지난 시간에 After Effects의 tracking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번에는 다른 방법으로 어, tracking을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After Effects에는 두 가지 third party 프로그램이 들어가 있는데요. 하나는 맥슨사의 시네마 포디 Lite가 있고요. 또 하나는 지금 하려고 하는 Boris Effect라는 회사의 MOCHA라는 프로그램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MOCHA라는 프로그램을 가지고요. 어, 저번 시간에는 그 점, 포인트를 가지고 우리가 tracking을 했는데 이번에는 그 surface, 움직이는 어떤 area, 어떤 surface를 tracking하는 어, 그런 방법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합니다. 그런데 이 After Effects에 built-in 되어 있는 이 MOCHA는 Essential, 즉 free 버전이고요. Boris Effect에 가시면 어, MOCHA Pro를 구입하실 수 있는데요. MOCHA Pro를 가지고 사람의 얼굴을 바꾸는, 즉 face swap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상당히 비싸기 때문에 여기서는 패스하기로 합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기로 합니다. 우선 어, 준비한 영상으로요. 이러한 composition 하나 만들어 보죠. 천구백이십, 천팔십의 Full 에이치디 영상입니다. 자, 오늘 해야 될 것은 저 스마트폰의 안에 지금 blue screen으로 되어 있는데요. 저것을 replacement 해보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기능을 가지고 전화기, 타블렛 혹은 피씨 모니터에 그 내용들을 다 replacement 할 수 있고 또 길거리의 간판, 빌딩 벽을 그 다른 그림으로 바꿀 수 있는 이러한 기능을 할 수 있는 그러한 MOCHA 프로그램입니다. 자, 우선 그 이 영상 layer를 select 한 다음에 우리 애니메이션으로 가면요. 여기에 Track in Boris Effect MOCHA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해주면 MOCHA라는 effect가 이렇게 적용이 되게 됩니다. 여기에서 이 MOCHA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뜹니다. 이것은 이제 그 MOCHA라는 프로그램의 welcome screen이니까 OK 하시면 넘어가는데요. 그러면 이렇게 MOCHA라는 프로그램이 뜨게 됩니다. 굉장히 복잡해 보이지만 여기서 우리가 쓰는 기능은 그 많지 않기 때문에요. 이것을 다 배워야 되나 하는 부담감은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에서 일단 인터페이스가요. 지금 클래식으로 되어 있죠. Classic, Essential, Big Picture, Roto가 있는데요. 어, 우리가 사용하는 것은 여기서 Essential과 Classic만 사용하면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선 Essential로 한번 가보도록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더욱 간단한 그 Essential 인터페이스가 됩니다. 자, 이 MOCHA는 우리가 두 파트로 사용하는 건데요. 첫 번째는 tracking, 또 하나는 그 roto, 즉 이것을 마스크를 만들어서 따내는 부분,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 tracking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저 핸드폰을 그 handheld로 들고 있기 때문에 움직이게 되겠죠. 그래서 크로마키를 뺀다고 어, 이것이 해결되는 게 아니라 뒤에 있는 배경을 따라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tracking을 하는 것이죠.
자, 우선 첫 번째로 저 화면이 잘 보이는 어, 그런 부분에 갖다 놓습니다. 이것은 자, 거의 비슷하니까 자, 센터 정도에 예, 갖다 놓기로 하고요. 자, 위에 이제 toolbar로 갑니다. Toolbar에 보면 Pick tool, Point tool, 우리가 아이콘만 봐도 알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Spline Layer Tool이라는 것을 클릭해 봅니다. 이것을 클릭하면요, 네 가지가 있는데요. 이것이 Spline tool이고 이것은 어, Bezier tool입니다. 늘 사용하던 pen tool하고 마찬가지고요. X Spline tool을 가지고 area를 정해 줍니다. 클릭, 클릭해서 이 한 면을 지정해 주는 것이죠. 정교할 필요는 없지만 이 MOCHA가 tracking을 할 수 있을 정도로 tracking하려는 부분을 아, rough하게 이렇게 정해주고요. 그런데 사실은 MOCHA가 tracking하는 것은 이것이 아니고요, 이 안쪽인데요. 이 상태에서 우리 요 S를 눌러줍니다. S는 Surface인데요. 이것을 아, 클릭을 해주면 이렇게 사각형이 나오게 되죠. 이것을 tracking하는 곳에 그 사면의 꼭지점에 이렇게 가져다 줍니다. 그러면 이것이 그 실제로 MOCHA가 tracking하려는 부분이 되는 것이죠. 가능한 한 정교하게 이것을 해줘야 나중에 masking을 만들기가 쉽습니다. 잘 안 보이면 여기 그 zoom tool이 있는데요. Zoom tool의 그 shortcut은 Z, Z고요. 이것을 위로 올리면 커지고 아래로 내리면 작아지죠. Zoom in out을 해서 그래서 이 꼭지점의 그 위치를 가능한 정교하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자, 다 되었습니다. 이제 MOCHA에게 tracking을 시켜보는 거죠. 여기 보면 이것은 그 tracking 옵션들이 있는데요. After Effects tracking을 할 때에 포지션, 로테이션, 스케일을 정해줄 수가 있었죠. 여기에도 그 옵션들이 똑같이 있는데요. Translation, 포지션에 해당하는 거고요. Scale, rotate, skew, 옆으로 slant 만드는 것, 그 다음에 perspective가 있습니다. 이것도 클릭을 해주죠. 자, 이 상태에서 우리 트랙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것은 앞으로 tracking하는 것, 이것은 뒤로 tracking하는 것. 우리 앞으로 한번 클릭을 해보죠. 그러면 상당히 빠른 속도로 얘가 tracking을 해주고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 여기 지피유 tracking layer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 MOCHA 프로그램은 지피유를 사용해서 어, tracking이 되는 것이고요. 그 After Effects는 씨피유와 지피유를 다 같이 사용해서 어, tracking을 하는 것이죠. 자, 앞쪽으로는 다 됐는데요. 우리 여기 keyframe이 하나 찍혀 있죠. 그래서 가운데로 다시 온 상태에서 뒤로 어, tracking을 다시 해주면 또 뒤쪽으로 어, tracking 데이터가 만들어집니다. 자, 조금 빠르게 보고요. Tracking이 끝나면 여기 아까 빨간색이었던 이 바가 이렇게 보라색으로 바뀌게 되죠. 그래서 이것을 움직여 보면 저 정해줬던 어, surface가 tracking이 잘 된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다 되었습니다. 다시 toolbar로 가면 여기 Save the Project 이것을 누르면 프로젝트가 save가 되고요. 그 상태에서 exit을 해서 원래 호스트 프로그램인 After Effects로 돌아옵니다. 자, 그럼 여기 MOCHA에 우리가 matte가 있고 tracking 데이터가 있죠. 우리가 지금 matte를 하진 않았으니까 tracking 데이터만 아, 이것을 열어봅니다. 그러면 Create Track Data가 있고요. Top, Left, Right 등등이 있습니다. 즉 우리가 지금 했던 그 왼쪽, 오른쪽 이 포인트들이죠. 자, 여기에서 Create Track Data를 만들면 어, 지금 tracking을 만들었던 그 데이터들이 쭉 생기는데요. 그거 하기 전에 이 안에 들어갈 우리 내용들을 한번 만들어 주도록 할까요? 프로젝트로 갑니다. 그 제가 음식 사진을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어, 심장에 무리가 가는 음식 두 가지를 어, 정했는데요. 이 사진들은 그 어, 전화기에 들어가는 비율을 맞춰서 제가 아, 잘라낸 그림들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화기 안에 무엇인가 넣고 싶으시면 이렇게 비율을 맞춰서 그 내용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요. 이 두 가지를 놔두고 우선은 새로운 composition을 하나 만듭니다. 그리고 이 composition의 이름을 Screen Content라 이렇게 정해주도록 하죠. Main composition과 똑같은 사이즈로 이렇게 composition을 만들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비어있는 composition이 생기는데요. 여기에다가 준비해 놨던 음식을 이렇게 가져다 놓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여기 그림에 맞춰 보면요. Fit to comp height를 하면 이 전체적인 그림이 이렇게 딱 맞게 나오죠. 그래서 이것이 잘라서 들어가면 되는데요. 여기서 알아두셔야 할 것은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오른쪽 클릭 조금처럼 transform 해서 fit to comp 그러면은 이 전체 화면에 맞게끔 이것이 사이즈가 들어가야 됩니다. 나중에는 가로가 줄여져서 그 안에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don't worry 하시고 이렇게 comp 사이즈에 맞게끔 꽉 채워줍니다. 자, 그 다음에 그 main comp에 보시면 사람이 손으로 이렇게 tap을 하죠. Tap을 하는 순간 사 초 여덟 프레임 정도, 여섯 프레임에 그 tap을 했는데 한 반응 시간을 한 두 프레임만 준다고 치고 사 초 여덟 개의 두 번째 사진이 들어가는 거죠. 바뀌어야 되니까요. 그럼 이것도 오른쪽 클릭해서 Transform, Fit to Comp, 그 다음에 사 초 여덟 프레임에 이것이 바뀌어지는 것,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자, 다시 우리 main composition으로 갑니다. Main composition에 가서 우리가 지금 만들었던 screen content를 요 위에 올려주도록 합니다. 자, 여기서 그 오리지널 그 영상을 select 하고요. Effect로 가면 우리가 지금 MOCHA 아까 만들었었죠. 자, 여기서 tracking 데이터를 열어줍니다. 열어주고요. 자, 잠시 밑에 것만 보도록 하죠. 여기 보면 Create Track Data가 있죠. 그래서 아까 만들었던 tracking 데이터를 만들어주는 건데요. 이것을 클릭하면 layer 일이 나옵니다. 아까 tracking 했던 것이 layer 일인데 우리 이름을 바꿔줄까요?
Screen Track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주고요. OK 합니다. 그러면 네 포인트에서 보듯이 만들었던 tracking 데이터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트랙 데이터를 만들었으니까 content를 select해서 보이게 한 다음에 다시 오리지널 영상을 select해서 이 export 옵션을 클릭하면 세 가지가 있는데요. Corner pin, corner pin support motion blur가 있고요. 그 다음에 transform이 있는데요. Corner pin의 그 support motion blur를 select 해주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export를 위에 있는 우리 스크린샷으로 해서 이것을 소스로 apply export를 하면 이 내용이 스크린에 들어가게 되죠. 이제 남은 것은 이 content를 정확하게 그 전화기에 맞게끔 잘라내고 그 다음에 이 손가락이 tap을 할 때에 요만큼 보이게끔 또 역시 손가락 마스크를 만들어 주는 것이 이제 남은 일이죠. 자, 그래서 이 마스크를 우리 만들어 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tracking 데이터가 되어 있는 것을요, 컨트롤 D에서 duplicate 하고 하나 위로 올려줍니다. 그래서 duplicate layer를 클릭한 상태에서 다시 원래 적용되어 있던 MOCHA를 어, 열어줍니다. 그래서 클릭하면 조금 아까 우리가 만들었던 MOCHA 프로젝트로 다시 들어오게 되죠. 이번에는 지금 Essential 인터페이스가 아니라 우리 클래식 인터페이스로 가봅니다. 조금 아까 우리가 이름을 아까 바꿨었는데요. 아까 우리가 Screen Track이라고 했었죠. 지금 이 layer는 After Effects에서 이미 다 썼기 때문에 더 이상 필요하지 않지만 아, 이걸 가지고 우리가 reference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lock만 걸어 놓도록 하죠. 자, 그 다음에 이 정확한 그 스크린의 마스크를 따줍니다. 이때는 이것을 클릭하셔서 요 세 번째 우리가 보통 사용하던 pen tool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이것을 클릭하고 역시 이것도 Essential로 가면 좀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 우리 zoom tool, 여기에 그 zoom tool Z, 즉 Z를 사용해서요. 어, 이렇게 가지고 그 다음에 hand tool이 있습니다. Hand tool의 shortcut은 X입니다. X. 그래서 X와 Z를 어, 사용해서 이것을 따줍니다. 자, 이걸 따주는데요. 이번엔 이 Bezier tool을 어, 사용해서 따주도록 하죠. 이것을 지금 따주기 시작하면 여기 새로운 layer가 생기죠. 이름을 좀 이따 주기로 하고요. 일단 먼저 땁니다. 자, 이렇게 그 shape를 만들면요, surface가 생기는데요. Surface는 어, tracking을 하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필요가 없고요. 다시 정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스크린에 마스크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름을 여기다가 스크린 matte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어주도록 하죠. 다시 전체 화면을 보고요. 그럼 이 마스크를 이 frame by frame 전부 다 따야 되느냐? 그건 아니고요. 여기 보면 link to track이 있습니다. 이 스크린 matte를 우리가 아까 트랙을 만들었던 이 스크린 트랙에 링크를 시켜주는 것이죠. 이렇게 스크린 트랙에 링크를 시켜주고 한번 처음부터 보도록 할까요? 그러면 마스크가 아까 만들었던 tracking에 링크가 되어서 같이 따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 손가락을 갖다가 우리가 또 따야 됩니다. 이 손가락 따는 것은 우리가 frame by frame으로 노가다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이죠. 이번에는 우리 클래식으로 한번 가줍니다. 클래식에서 전체를 보고요. 자, 여기 손가락이 들어오기 직전, 자, 아까 했던 tool을 가지고 역시 따주는데요. 자, 이렇게 마스크 하나를 만들면 여기도 keyframe이 하나 생기게 되겠죠. 자, 만약을 위해서 조금 아까 만들었던 스크린 matte도 lock을 걸어주고 또 이것을 만들어 보기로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우리 keyframe을 만들어주면 되겠죠. 네, 이렇게 이 정도로 해서 keyframe을 따주기로 하죠. 네, 이 정도 하고요. 근데서 중요한 것은 이 첫 번째 프레임에서 첫 번째 프레임에서 그 어, 마스크를요 완전히 밖으로 어, 내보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프레임에서도 이 한 프레임만 더 가도록 하죠. 이것을 아웃으로 잡고 이 마지막 프레임에서도 반드시 이 화면 밖으로 내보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이것이 움직일 때에 이 마스크가 여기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 어, 손에 마스크를 만들어 줬고 요 이름을 finger라고 적어주도록 하죠. 그 톱니바퀴 아이콘은 우리가 tracking을 할 때에 쓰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빼주고, 자, 이렇게 그 스크린과 손가락에 masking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거 save합니다. save하고 다시 exit을 해서 After Effects로 돌아오죠. 자, 이번에는 tracking 데이터가 아니고요. 그 우리 matte를 가지고 마스크를 만들어 보기로 합니다. 이것을 열어서 view matte를 보면 우리가 지금 만들었던 요 matte가 이렇게 보이게 되죠.
여기에서요, View Layer 하면 우리가 지금 했던 finger와 screen matte가 있었죠. 두 개를 OK 하고요. 그 다음에 Create Mask를 해줍니다. 자, 그렇게 하고 한번 열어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지금 만드는 screen matte와 finger의 그 마스크가 생긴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 손가락을 여기서 빼줘야 되니까 이것을 add가 아니라 subtract로 이렇게 해줍니다. 그럼 이제 green part만 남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하고요. 여기 그 content에서 track matte를 여기다가 적용을 시켜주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스크린 안에 사진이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저쪽에 green part가 잘 따지지 않았죠? 마스크에서 이것을 expansion을 두 픽셀만 줘보도록 할까요? 그리고 손가락은 일 픽셀만 expansion을 빼줍니다. 그렇게 하고 다시 한번 네, 이렇게 해서 그 스크린 안에 replacement를 해봤는데요. 지금 여기 좀 가짜 같죠? 왜냐하면 reflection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편법이지만요. 어, 이러한 그, 그 텍스처를 여기다가 얹어서요. Opacity를 조금 줄여주고 그 다음에 아, brightness와 contrast를 좀 조절을 해서 또 여기다가 아, black solid를 하나 넣어서요. 엣지를 좀 어둡게 아, 만들어주는 거죠. 그렇게 하고 어, 오리지널을 보면 그 여러분들이 이것을 찍어서만 이렇게 하신다고 하면 블랙 화면에 손가락과 혹은 얼굴과 배경이 reflection이 되는 그런 장면을 찍으셔서 저 content를 스크린 모드로 하면 그 손가락과 배경의 reflection이 저기 투영되기 때문에 좀 더 리얼한 그림을 만들 수가 있죠. 이번에는 green screen을 사용했기 때문에 그 정도의 그 reflection은 그 빠지게 됐고요. 이번 시간에는 이 정도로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다른 내용으로 뵙기로 하죠. 감사합니다.